아이 동생, 이제 다 된 것 같아. 요 뭐야,
아, 형님 맛있게 됐어 형님. 김치찌개 생각하니까 형님 옛날 생각나네.
서로 한참이라도 더 먹으려고 했던 그 시절.
누구 그릇에 고기 들어갔나부터 쳐다봤잖아.
그렇지.
그럼 아버지께 제일 많이 들었어.
<laughs>
지금은 아무리 김치찌개 맛있게 먹어도 옛날 그 맛이 안 나.
그게 동생 인생의 쓴맛을 이제야 알았다는 거요.
참, 이제 익었다는 얘기네요. 근데 왜 눈물을 글썽글썽 하시오?
고향 생각만 하면은 약간 그러네 이제.
유튜브 20만 명 넘었으니까 충청도에 기부 좀 하고 하셔.
기부를 어떻게 하는겨?
고향사랑기부제.
고향에다가 내가 기부를 하면은
세액공제도 받지, 답례품으로 지역 특산품 막 거기서 하여튼 종업안 죽었죠.
내가 100만 원 하면은 동생은 90만 원만 해요.
네. 아, 저 99만 9,990원 할게 형님.
<laughs>